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성령 하나님, 기름 부으시는 귀한 아침에 저희들의 영이 살아나게 하시고 저희들의 삶에 질서와 소망이 끊임없이 보폭을 이루면서 오직 주께로만 가까이 나아갈 수 있고 오직 주 안에서만 소망과 믿음을 온전히 성화시켜 나아갈 수 있는 한날이 되도록 주께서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 주님께 돌리며 감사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베드로전서 2장 19절로 25절까지 읽겠습니다. 애매히 고난을 받아도 하나님을 생각함으로 슬픔을 참으면 이는 아름다우나 죄가 있어 매를 맞고 참으면 무슨 칭찬이 있으리요. 오직 선을 행함으로 고난을 받고 참으면 이는 하나님 앞에 아름다우니라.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입었으니 그리스도도 너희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사 너희에게 본을 끼쳐 그 자취를 따라오게 하려 하셨느니라. 저는 죄를 범치 아니하시고 그 입에 궤사도 없으시며 욕을 받으시되 대신 욕하지 아니하시고 고난을 받으시되 위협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공의로 심판하시는 자에게는 부탁하시며 친히 나무에 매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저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는 나음을 얻었나니 너희가 전에는 양과 같이 길을 잃었더니 이제는 너희 영혼의 목자와 감독 되신 이에게 돌아왔느니라. 아멘.
사람이 살면서 고난이 없는 사람이 있다면 그건 동화 속에서만 나오는 이야기일 것이에요. 소설 속에도 고난 없는 사람들은 만약에 주인공으로 등장을 시킨다면 그거는 베스트셀러가 될 수가 없어요. 고난을 통해서 이겨낸 이야기, 고난을 극복하고 만들어진 현실, 이런 것들이 소재로서는 가장 힘이 있는 소재죠. 그저 금수저로 태어나서 나는 한 번도 고생이라는 건 해본 적이 없어요. 아버지가 주시는 재산 물려받아서 20대에 외제 수억 호가하는 승용차 타고 거리를 질주하면서 살아왔어요. 왜 나는 사람들이 집 걱정을 하는지 모르겠어요. 음식 걱정하는지 모르겠어요. 옷 걱정하고 뭐 또 앞날을 걱정하는지 모르겠어요. 만약 그런 줄거리로 소설을 써나가는 사람이 있다고 한다면 정신 나간 사람이죠. 그건 그리 아깝고 판권에 대해서는 전혀 기대하지 않는 사람일 것이고 그 인생이 얼마나 가볍게 지금 시간 속을 쏜살같이 달려가는지 모르고 사는 사람일 거예요. 그런데 이제 단순한 고난이 아니고 우리가 당하는 고난에 대해서 우리 하나님께서 어떻게 규정을 하시는가 하면 애매히 고난을 받아도, 여기서 애매히 고난을 받는다는 얘기는 까닭 없이 고난을 받아도, 아니 고난받을 이유가 전혀 없는데 고난을 받는다 하더라도, 오히려 좋은 일을 하고 착한 일을 하고 선한 일을 하고 주를 위하여서 열심히 살고 있는데 당하는 고난을 지금 여기서는 그 베드로 사도는 말하고 싶은 거죠. 애매히 고난을 받아도 그 다음에 구절이 아주 중요해요. 하나님을 생각함으로, 네? 애매히 고난을 받아도 하나님의 어떠함을 생각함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와의 어떠함으로 계신지 그것을 생각하면서 슬픔을 참고 그 슬픔 고난을 이겨낸다면 이는 아름다우니라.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를 향하여 하나님이 어떠하심을 아는 자가 그것이 참 진정 제대로 살아가는 자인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떠하심, 그것을 결국은 24절에 결론적으로 우리에게 땅 하고 베드로 사도가 이 말씀을 전할 때 아마 이 내용을 아는 사람은 눈물을 왈칵 쏟고 가슴에 큰 대못을 박히는, 그리고 또 모든 것을 다 아시면서 우리를 용납하시는 그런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하나님의 계획하심에 대해서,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와 어떤 관계를 맺기를 원하시는가에 대해서 아는 자예요. 하나님의 어떠하심을 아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들이 하나님 앞에 죄가 있어 매를 맞고 참으면 무슨 칭찬이 있으리요. 죄가 있어 매를 맞고 참는 것은 마땅히 자기가 당할 형벌의 몫을 지불해야 돼요. 그건 왜냐하면 자기로 말미암아 발생한 사건이기 때문에 지불해서 그것을 아주 훌륭하게 잘 지불해. 감옥에서 수용생활을 아주 모범적으로 잘 지불해. 그런들 그게 무슨 소용이 있겠냐. 죄가 있어서 당한 일인데 그게 무슨 소용이 있겠느냐. 그런데 오직 선을 행함으로 고난을 참고 받으면 이는 하나님 앞에 아름다우니라. 하나님이 100점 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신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가장 그 사건을 주목하고 보실 수밖에 없다는 거죠. 사실 최근에 여러 가지 간증을 들어왔는데 어제 그 목사님께서 간증하신 거, 말 못하는 목사님, 조남이 생각이 안 나는데 지금 50대 중반인데 루게릭으로 말미암아 몸도 쓰지 못하고 그 사모님이 그 입의 모양과 나오는 소리의 감도를 따라서 통역을 해서 겨우 상대방 의사 전달할 수 있고 웃음이나 슬픈 그런 그 감각도 자율적으로 아마 행동하지 못할 거예요. 그에게 웃고 있는 것은 그가 가지고 있는 감정이 최고조에 이를 때 나타나는 미미한 세포 조직의 활동이죠. 우리처럼 가식적 웃음을 웃거나 혹은 이건 웃을 때가 아닌데 그래도 이 현장에서 웃어야지 이래서 웃는 게 아니고 몸의 최소의 기능으로 그의 감정을 그저 그대로 적나라하게 표현하는 거죠. 그분이 당하는 모든 일들.
그가 당한 모든 일들의 원인이 나는 크게 있으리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생각해 보세요. 교회를 섬기면서 교회 앞에서 구두 닦기를 해가지고 구두 닦기에서 번 돈으로 불우한 아동을 돕는 이런 그 행함이 있는 믿음을 가지고 주를 섬기는 종이 대한민국에 얼마나 있겠어요. 그걸 생각해 보면 참 주옥 같은 삶을 살았다. 나는 왜 그처럼 그 여유로운 목회를 할 때 그런 생각을 못했을까? 아마 내가 교회 앞에 나가서 구두를 닦아가지고 그러면 성도들이 목사님 성도들 입장 생각해지 뭐 하시는 겁니까? 아마 그랬을 거예요. 뭐 개척교회도 아니고 이게 도대체 뭐 하는 겁니까? 성도들이 그러면 목사님을 어떻게 지금 취급을 하고 힘들게 하면 이런 일을 하고 계시냐고 그러면 어떡하냐고 막 팔을 끄집어 잡고 나를 아마 교회 안으로 끌어들이는 사람 꽤 여럿 있었을 거예요. 성도들도 따라가지 못할 내용들을 이 목사님이 이루시는데, 물론 스스로 교회를 개척하셨고 교회 재정이 넉넉하지 못함으로 그렇게라도 해서 아이들을 돕고 싶다라는 그 마음, 그것을 사람들이 볼 때는 많은 사람들이 손가락질 했을지도 몰라요. 아니, 저 교회는 목사님은 참 신실하신데 저런 모습을 보면서 성도들은 어떻게, 성도들도 그의 본을 받고 신앙생활 잘하고 있잖아요. 어떤 다른 사람 앞에 위력을 나타내기 위해서 신앙생활하는 게 아니고 참된 섬김이 무엇인가라는 것을 그들이 몸소 실천을 하다가, 그러다가 그가 그 좋은 시간에, 그 아름다운 시간에, 그리고 그들이 계획하고 있는 그 모든 일들을 차분히 하나씩 하나씩 성취해 나가고 있는 그 시간에 루게릭이라는 아주 치명적인 병, 계속 진행되어서 결국은 모든 근육이 기능 정지가 돼서 돌아가시는 그런 병이에요. 우리 그 집사님 한 분이 루게릭으로 얼마, 한 2년 정도 하시다가 그냥 주무시다 돌아가셨잖아요. 그런 삶을 가지고도 늘 기뻐하고, 그리고 자기의 남은 땅 소유 거기다가 선교사로 사역하시다가 은퇴를 했지만 오갈 곳이 없으신 분들의 장막을 지어드리고 싶다. 그런 선교사를 돕는 기관을 세우고 싶다. 그래서 기도 중인 그들 부부의, 그들 교회의 기도를 보면서, 아, 내가 여력이 있다면 저런 분을 진정 도와드려야 되는데, 정말 그런 생각이 들어요. 지금 해비타에 신청을 해서 여러 가지 서류 절차 중에 있는 것 같은데 가능하지 않을까. 그 땅을 이제 법인재단에 기증을 해야만 된다고 그러니까 그 과정을 밟고 있다고 하니까 정말 천국 갈 준비를 톡톡히 잘하고 계신 분이다. 그게 바로 주를 위하여 고난을 당하는 거죠. 사서 고생하는 거죠. 그런데 이게 하나님 앞에 얼마나 아름다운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성경이 언급을 하고 있지 아니하더라도 우리가 그 모습을 보면서 정말 믿음의 도리를 따라 살아간다는 것이 때로는 우리가 생각할 수 없는 어려움이 따르더라도 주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슬픔을 참고 고난을 이겨내면 이게 아름답다는 거예요. 신앙인으로서 아름다운 삶을 살 수 있는 길이 바로 거기에 있구나. 그런 부분들을 우리는 어제 본 간증 프로가 오늘 이 복음의 말씀을 설명해 주고 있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입었으니 그리스도도 너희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사 너희에게 본을 끼쳐 그 자취를 따라오게 하려 하셨느니라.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앞서 먼저 고난을 당하셨다고, 그래서 본을 보이셨다고 오늘 성경은 말씀합니다. 어떻게 하라고? 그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의 자취를 너희가 따라오라고. 그렇다면 우리 사역자의 길은 출세하는 길이 아니고 재산을 형성하기 위해서 사역을 하는 길도 아니고 많은 사람들 앞에 칭찬거리가 되고 우쭐을 하게 할 수 있는 삶을 영위하기 위해서 하는 것도 아니고 주를 본받아 따라가는 것이 사역자의 길이다. 아주 단순하게 사역이 무엇입니까? 주를 본받아 주님께서 가신 길을 따라가는 것이 사역입니다. 사역이 무엇입니까? 천국에서 최고의 상을 받기 위해서 이 땅에서 모든 것 내려놓고 주를 쫓아가는 것입니다. 이후에 우리의 삶이 준비되어 있다는 것을 아는 자들이 이후의 삶을 대비하여 이 땅의 것을 초개같이 버리고 아주 값진 것조차 심지어 자기 생명까지도 예수 그리스도가 그러하셨던 것처럼 예수님의 본을 받아 다 내동댕이 치고 주님 가신 길을 묵묵히 따라가는 것입니다. 그렇게 아마 정의를 해도 크게 문제될 게 없겠죠? 아니, 문제될 게 없는 게 아니고 틀린 부분이 그 안에서 발견되지 아니할 것이라는 우리는 확신을 갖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그 이후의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을 생각함으로 고난을 당하시고 슬픔과 괴로움 당하신 내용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하는 부분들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저는 죄를 범치 아니하셨다. 첫째. 그리고 그 입에 궤사도 없으시다. 이 마귀는 거짓말장이라고 성경은 정의를 하고 있지만 성경은 예수님은 입에 궤사가 없으시다. 거짓이 없으시다는 얘기예요. 거기에 술수와 농간이 들어가 있지 않고 아주 진리의 말씀이다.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변함없으신 진리의 말씀이시고 그 말씀은 동일한 말씀으로 궤사가 없으실 만큼 정확무오한 말씀으로 오늘도 우리에게 전달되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 입에서 나온 모든 말씀은 욕을 받으시되 대신 욕하지 아니하시고 고난을 받으시되 위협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공의로 심판하시는 자에게 부탁하시며, 그 모든 욕을 받으실 때 오직 예수님의 일관된 자세는 우리 하나님께 공의를 부탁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께 공의로 심판하시는 하나님께 모든 관심이 집중되어 있어요. 자기의 어떤 자구책으로 막 이리저리 방법을 모색하시는 게 아니고 하나님께 모든 것을 부탁하는 것입니다. 믿음이란 하나님께 모든 것을 부탁하는 것이다. 소망이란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겨드리고 부탁하여 달성하시는 그 하나님의 행하심을 보는 것이다. 그런 결론을 그 안에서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24절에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친히 나무에 달려, 여기서 말씀하신 억지로 나무에 달리신 것이 아니고 하나님 말씀 앞에 그냥 억지로 순종하려 하신 게 아니고 모든 일에 있어서 자원하시고 100% 동의하시는 가운데 스스로 그 형틀에 달리시는 그 모습을 보게 하시는 말씀입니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목적이죠. 십자가에 달리신 목적은 우리 죄를 담당하시기 위함이었다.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목표입니다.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으라는 겁니다. 그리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주님이 십자가에서 달리신 목적과 목표다라는 것입니다. 저가 채찍의 마음으로 맞음으로 너희는 나음을 얻었나니.
그래서 우리 질병까지도 주님은 또 그 상황에서도 세심하게 배려하시면서 인생이 어떠한 길을 가는가에 우리 하나님께서 모든 대처를 해 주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다 질병 가운데 빠지는 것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은 특히 질병이 안 걸려요. 이건 거짓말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도 질병 걸립니다. 그것은 예수님께서 지금 나타내시잖아요. 자기들이 믿는 자들이 질병이 걸렸을 때 다만 질병 안 걸리는 게 아니고 질병이 걸리지만 예수님의 보호 관찰 아래 있는 질병이 되게 해주시려고 예수님께서 치료하시든 예수님 고치시든 완벽함으로 우리를 지켜주시려고 그 처사까지 이루셨던 것입니다. 주님이 채찍에 맞은 사건은 이사야서 53장에도 잘 드러나 있지만 그 성구를 이용해서 또한 베드로 사도가 다시 한번 확인해 주는 거죠. 이사야 선지자 예수님 나시기 800년 전에 그와 같이 예언되어 있던 그 내용 그대로 이루셨다는 사건에 대해서 또 증거하는 거죠. 근데 그 사건이 결국은 우리에게 현실이 되어서 우리가 눈앞에 보았다라는 것에 대한 증인의 증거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것에 대하여 또한 관통하고 경험하고 그 일에 대하여 그 체험한 바에 대해서 또 증거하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복음 증거는 예수님께서 하나님을 생각함으로 모든 사역을 감당하고 마치시고 이루셨다는 것에 대한 것을 우리는 복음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독단적으로 이루신 역사가 복음이라고 한다면 그것은 또 다른 이단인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항상 하나님을 생각함으로 1부터 10까지 다 하나님을 생각함으로 이루신 역사. 그래서 하나님 뜻과 아들의 뜻이 성취되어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우리를 불의 가운데 건져내시고 우리 하나님 자녀 되어 우리도 또한 예수님을 본받아 누구든지 사역의 길을 묵묵히 따라 걸어가는 자가 되기를 주님은 바라시는 것입니다. 25절에 너희가 전에는 양과 같이 길을 잃었더니 이제는 너희 영혼의 목자와 감독 되신 이에게 돌아왔느니라. 신앙의 최고의 결론은 우리를 목자 되신 예수님 만난 가운데 하나님 품으로 돌아오게 하신 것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다 하나님 품 안에서 승리의 삶을 넉넉히 살아가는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